다음은 세정과 소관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도록 하겠습니다. 공천득 세정과장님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세정과장 공천득입니다. 제200회 안성시의회 임시회를 맞이하여 연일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안정열 특별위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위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세정과 소관 2022년도 주요 업무 추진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1쪽 2021년 주요 성과입니다. 코로나19의 확산에도 불구하고 도세는 추경 목표 대비 12.3%인 12.3% 증가한 2,963억 원, 시세는 11.5% 증가한 2,385억 원을 징수하였습니다. 기타 주요 사업 성과, 세정과 정책 방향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4쪽 중점 사업으로 체계적인 세입 관리로 세입 목표액 달성입니다. 금년도는 전년 본예산 대비 372억 원을 증액한 2,364억 원의 징수 목표액을 설정하였으며 과세자료의 철저한 정비 및 숨은 세원을 적극 발굴하여 세입 목표액을 초과 달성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5쪽 세정과 신규 사업으로 지방세 고지서 음성 변환 바코드 도입입니다. 본 사업은 지방세 납세 고지서에 시각장애인용 음성 변환 바코드를 도입하는 것으로 시각장애인에게 세금 관련 고지를 명확히 하여 납세 편의 및 징수율 제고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6쪽 차세대 지방세 세입 정보 시스템 구축입니다. 차세대 지방세 정보 시스템 사업은 클라우드 기반의 전국 통합형 지방세입 정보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으로 신기술 기반의 지능형 서비스를 구축하여 신뢰받는 지방세정 운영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7쪽 시민을 위한 지방세 안내책자 발간입니다. 지방세에 대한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 및 개정된 법률에 반영한 지방세 안내책자를 발간하여 시민의 알 권리 보장 및 선진 납세 풍토 조성에 기여하겠습니다. 다음은 8쪽 토지 특성 매칭 조사로 탈루세원 방지입니다.
재산세와 개별 공시지가는 매년 시시각각 변화하는 토지의 변동 사항을 반영하고 있어 상호 토지 특성을 매칭한 불일치 자료를 추출하고 불일치 자료를 항공사진을 활용한 현장조사로 정비함으로써 정확한 재산세 부과와 탈루세원을 방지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9쪽부터 계속 사업으로 먼저 내실 있는 마을세무사 운영입니다. 마을세무사는 지방세 및 국세와 관련한 고민이 있는 시민들에게 무료 세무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마을세무사가 제공하는 무료 세무상담을 통해 세금에 대한 주민들의 이해도를 증진시키고 세금 고민을 해결하는 편의를 제공하겠습니다. 다음은 10조 빈틈없는 세수관리로 취득세 징수 목표 달성입니다. 2021년도는 수도권 내륙선 등 교통호재 영향에 의한 부동산 거래 증가와 가격 급등에 힘입어 취득세 징수액이 2020년도 대비 35.6% 증가한 2,963억 원을 징수하였습니다. 금년도의 경우 경제 활성화와 민간 소비 회복의 기대감으로 전년도 징수액의 91.5%인 2,713억 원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비과세 감면 사후관리 철저 및 정확한 과세자료 정비, 면밀한 징수여건 분석을 통해 취득세 목표 달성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1쪽 취득세 비과세 감면 사후관리입니다. 취득세 비과세 감면 물건 중 유예기간 내에 감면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물건에 대해 감면세액을 추징코자 하며 2017년부터 2021년도까지 비과세 감면액은 1,381억 원으로 비과세 감면 부동산 유예기간 내 해당 용도 사용 여부를 면밀히 조사하여 공평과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2쪽 개인 지방소득세 도움창구 운영입니다. 5월 종합소득세 확정 신고 시 지방세 국세 동시 신고지원 세무 서비스를 제공코자 하는 사항으로 운영기간은 5월 2일부터 5월 31일까지이며 장소는 코로나 방역 관리 등을 고려하여 안성 마추 마톨 4층 대강의실로 할 예정입니다. 도움창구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하여 지방세 국세 동시 신고지원 세무 서비스 제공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3쪽 지방소득세 전자신고 홍보입니다.
전자신고 홍보를 통해 지방소득세의 독립세 인식을 제고하고 방문객 밀집도를 줄여 코로나19를 예방코자 하는 사항으로 지방세 고지서 뒷면 활용에 의한 홍보, 일플렛 제작 등 다양한 홍보수단을 최대한 활용하여 지방소득세 전자신고율 제고를 위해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4조 공정하고 정확한 재산세 과세 실현입니다. 매년 6월 1일 기준으로 과세되는 재산세에 대하여 무허가 불법적 이용토지 현황과세 배제 및 합산과세 전환, 1세대 1주택 세율 특례, 사건 제한 토지 등 비과세 감면 대상 자료 정비, 공평과세 실현과 지방세 세수 확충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세정과 소관 2022년도 주요 업무 추진계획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공천득 세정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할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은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께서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네, 박상순 의원님.
예. <laughs> 그 우리 매년 그 세입 추계가 좀 너무 보수적으로 잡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매년 들어요.
네네. 네.
예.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원래 본예산 세입 추계는 그 작년까지는 이제 그 전년도 본예산을 기준으로다가 그 증감 요인을 분석을 해서 그렇게 세입 추계를 했는데요.
네.
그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질 않고요. 그 실질적으로다가 그 전년도 본예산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작년도 2021년도에 얼마 징수할 걸 예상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그 가감 요인을 반영을 해서 그렇게 세수 편성을 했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작년도 그 12월 31일 그 징수액의 한 99.1%로다가 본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음.
99.1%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기준이?
기준이 뭐냐면은 그 세무별로다가 이제 그 여건이 틀린데요.
아, 그래요.
예, 이제 코로나 영향으로 해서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그 일반 그 도소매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감소를 했지만 일반 제조업이나 그렇지 않은 뭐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매출이 그 같거나 아니면 느는 거로 다 이렇게 파악이 됐거든요.
네. 네. 네, 네. 예, 예.
그래서 코로나 영향은 비교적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크진 않다. 근데 그걸 감안을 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경기라는 거는 그 저희가 이제 예상을 그 확장적으로 해놓은 것보다는 그래도 이제 약간 그 본예산은 이제 작년도 결산 기준으로다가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결과가 나온 거고요.
음,
그 세무별로다가 이제 전체적으로다가 세수를 추결해 보니까 99.1%가 되더라고요.
네.
예.
음, 음. 왜 말씀을 드리냐면은 저희가 여튼 본예산 수립하고 추경을 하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
근데 저는 여튼 그 예산 수립상 가능하면 추경을 줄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사람마다 좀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그래서 일단 지금 여기 뭐 내용을 보니까 여튼 2021년 말을 기준으로 해갖고 한 2,385억 정도의 이제 시세 부분, 여튼 징수액이 여튼 결산이 이루어진 것이고, 여튼 그것보다 작은 2,364억 9,100만 원이 여튼 2022년 본예산으로 여튼 이제 수립이 됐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네.
근데 지금 매해 그 이제 우리 과장님 훨씬 더 잘 아실 텐데 본예산 기준 대비 최종 결산액에 있어서 지방세만 보면은 한 그 얼마 정도 지금 증액이 이루어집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는
네,
시세 같은 경우에는 250억이 초과 세입이 잡혔고요. 예, 예.
250억이요.
예, 그리고 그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778억이 목표 대비 초과 세입으로다가 징수가 됐습니다.
거의 그러면은 그 뭐 1천억, 1천 1, 예, 그러네요.
10% 이상입니다. 예. 네네.
근데 이게 매년 평균치 여튼 그 최초 본예산 대비 결산액의 그 비율을 보면 물론 연도마다 좀 상위성은 있겠으나 저는 그 최소와 최소액하고 여튼 그 최대액하고 비교해서 평균치를 내면 최소 뭐 700억 이상은 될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네. 네네.
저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약간 특이한 경우고요.
음? 네.
원래는 세출에 맞춰서, 그러니까 세입에 맞춰서 세출을 편성을 하는 게 원칙이지 않습니까?
아니, 7, 예, 예. 말씀하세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코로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모든 행정력이 코로나에 집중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할 적에는 그 기존의 세출 부분을 확장적으로다가 그렇게 진행을 안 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그 세출 예산은 많은데 세입이 부족하다 그러면 이제 세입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확장적으로다가 이제 세수를 추계를 할 텐데, 작년 같은 경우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원래는 그 추경을 할 적에 그 세입 부분도 이제 원래는 추경을 해서 반영을 했어야 되는데, 근데 그 부분을 이제 그 세출이 규모가 적다 보니까, 그러니까 확장적으로다가 이제 세출 예산을 잡지 않다 보니까 세입 부분에 대해서 초과 세입이 많이 발생한 것 같아요.
네, 네.
제 생각할 적에는. 예, 예. 그래서 250억이라는 거는 여지껏 뭐 사상 최다라고다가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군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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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요? 평균 그렇게 나오지 않아요?
평균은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226억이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그 2019년 같은 경우는 114억. 예, 예.
114.
그리고 이제 2018년은 19억.
아, 아, 그렇군요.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관리가 됐었는데, 이제 작년에도 코로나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네네네. 음, 네네, 그렇죠.
그런데도 이제 올해랑 마찬가지로다가 초과 세입이 한 200억이 넘었고요.
네네.
그 올해도 한 250억 이렇게 됐고, 예, 예.
250억 정도 지금 예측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니요, 확정입니다.
아, 확정.
예, 예, 예. 결산은 안 했지만 저희가 이제 그 월별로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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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아, 결산 기준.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여튼, 뭐, 제가 잘은 모르지만 여튼 세입과 세출의 여튼 균형을 맞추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네네네.
예, 예. 그래서 사실 여튼, 세출 규모가 제대로 마련되지 않아서 세입을 과도하게 축소하거나, 어? 그리고 또 그 반대 역으로의 또 문제가 또 발생하거나 하는 것을 그 서비스 행정기관으로서는 좀 문제가 있다라는 판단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거든요.
예, 예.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이제 그 지방세 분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네네. 네네.
솔직히 전체 우리 일반 회계만 생각을 해볼 적에 거기에 지방세 규모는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예산이 1조라고 생각을 하면 거기에 한 23% 정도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뭐 의원님도 아시겠지만 코로나 상황에서는 지방세보다도 이제 그 교부세, 정부에서 이제 초과 세수로다가 그 만들어진 국세를 교부세로 많이 배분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네. 뭐, 그렇죠. 예, 예. 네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뭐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250억 초과 세입이 발생을 했지만 전체 규모로 봐갖고는 세입은 엄청 늘어났거든요.
네.
뭐 그만큼 세출도 늘어났겠죠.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방세 입장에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우리 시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자립도가 현재 한 2021년 기준 한 28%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네, 네. 네, 네. 점점 뭐 떨어지던데요, 자립도가.
네네.
예.
그거는 이제 그 자주 재원보다도 그런 의존 재원 비중이 높아졌기 때문이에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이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아니 이제 저는 그 여튼 세원 관리, 그러니까 주민으로부터 여튼 그 뭐 지방세가 됐건 뭐 국세가 됐건 전체 여튼 뭐 시민한테 나가는 세금들인데 여튼 시민들로부터 거둔 세금 자체가 뭐 시민들한테 제대로 여튼 뭐 환원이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네네. 네네.
그러면은 환원된다는 의미는 제때에 적합한 행정 서비스가 돌아가는 걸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행정기관으로서는.
네네.
그러면은 애초에 실질적으로 100이라고 하는 세입의 객관적인 여튼 세입을 예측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어떠한 이유에서도 여튼 100이 뭐 90이 되건 80이 되건 하는 경향의 그 예산 편성, 세 편성안을 제가 좀 그 봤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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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아, 네네네.
그러니까 애초에 너무 이제 그 과소한 세입을 객관적으로 담지 이제 그 예측되어지는 세입 자체를 객관적으로 여튼 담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후에 추경이 됐든 뭐가 됐든 이런 것들을 대비해서 그 세입을 여튼 뭐 일부 축소하는 경향이나 뭐 이런 이제 의구심이 들 때가 이제 간혹 있거든요.
네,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아, 네네.
근데 여튼 우리 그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여튼 본예산을 기준으로 여튼 저는 그 잡히는 게 사실상 맞고 그 세입 추계나 이런 것들의 객관성도 저는 충분히 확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뭐 하는 사람 중에 뭐 하나인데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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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여튼 객관성을 여튼 담지하는 데 있어서 일단은 뭐 그 세입 부분에 대한 추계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담당을 하시니까요.
네네. 네네.
어, 그, 여튼 이제 뭐 시민한테 받은 세금이 여튼 시민 주머니를 채우는데 온전하게 뭐 가야 되는 것이고 그것은 여튼 세입 추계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시기를 일실할 수도 있고 여튼 시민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다른 문제인 것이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대한 전 좀 개인적으로 기본 방향과 원칙은 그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계속 해오던 사람이어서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네.
네, 앞으로 이제 결과는 어차피 결산을 하면 정확히 정확한 숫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앞으로 이제 세수 추계는 뭐 본예산 추경을 떠나서 한 5% 내로다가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
네.
의원님 말씀 말마따나 정확한 세수 추가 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지방세 고지서 음성 변환 바코드 도입.
네네.
좀 이건 뭐 신규 사업으로 지금 추진을 하시는 건가 봐요. 이것과 동시에 저는 납세 편의 시책 부분에 있어서 그 등록 외국인들을 위한 서비스는 지금 뭐가 있어요?
네네. 등록 외국인 위한 서비스는 저희가 이제 지방세 과세증명서나 이제 그런 증명서 할 적에 이제 외국어로다가 이제 번역되는 게 있고요.
네. 음.
그 외에는 특별하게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납세 의무가 있는 등록 외국인이 우리 안성에 어느 정도 있습니까? 외국인 등록
제가 자료를 안 갖고 있는데 한 건수로다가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3만 7천 건 정도 되는 것 같고요. 3,700건. 예.
3,700건뿐이 안 되나요?
3만 7천 건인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3만 7천 건. 이게 이제 전체 건수로 한 3만 7천 건인 것 같고요.
네.
금액상으로는 한 10억 정도 제가 생각하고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예.
네. 아니, 이제 왜 말씀을 드리냐면, 여튼 등록 외국인은 앞으로 뭐 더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네네.
예, 뭐 앞으로 사회적인 전체 추세가. 그러면 여튼 이제 등록 외국인들한테도 맞춤형 사실 이제 행정 서비스가 필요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튼 이제 특히 세금을 뭐 걷는 문제에 있어서도 여러 번의 행정 편의도 그러하고 실제로 그 사람들이 안성에 여튼 그 시민으로서 살아가면서 당연한 여튼 의무부과로서 이제 세금을 뭐 여튼 뭐 내는 것인데 그 납세 편의 부분에 대해서도 서비스질을 좀 제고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는 우리 집행부도 함께 좀 고민을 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요.
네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한번 그 다른 지자체 그 시행 방법이나 이런 거 여러 가지 좀 벤치마킹도 해 보시고요.
네네네.
예, 좀 대안을 좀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먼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른 의원님 계십니까? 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세정과 소관 주요 업무 계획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공천득 세정과장님이와 공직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